함께 보겠습니다. 1940년대 초반에 6살 난 소녀가 과학자들에 의해 연구되었다. 1940년대 초반에, 1940년대는 apostrophe s를 쓰면 됩니다. 1940s. 다음에 1940년대 초반에 in the early 1940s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In the early 1940s. 6살 난 소녀가 과학자들에 의해 연구되었다. 6살 난 소녀. A 6 years old girl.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겠죠? 다음에 과학자들에 의해 연구되었다. 연구되었다. 연구하다는 study. 그런데 연구된 겁니다. 그래서 수동태로 표현해 줘야 됩니다. 시제는 과거입니다. Was studied. 누구누구에 의해, 이때 쓰는 전치사 by죠. 과학자들. 이렇게 문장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자, 문장 다시 한번 살펴보세요. 적절치 못한 부분. 그렇죠. 6 years old. 하이픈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때는 복수형으로 쓰지 않습니다. 단수형으로 써야지 올바른 표현이 됩니다. 주요 표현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1940년대 초반에 in the early 1940s. 그리고 하이픈을 쓰게 되면 복수형을 쓰지 않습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그녀에게 신체적으로 잘못된 어떤 것도 없었다. 있다 없다. 어떤 구분? There is, there are를 쓰면 되겠죠. 어떤 것도 없었다. 시제가 과거입니다. 그래서는 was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잘못된 어떤 것.
어떤 것, something 혹은 anything이 되겠죠. 그런데 잘못된 어떤 것도 없었다. There was not이 됩니다. 부정문입니다. 부정문에서는 그렇죠. anything을 쓰게 되겠죠. 잘못된은 wrong이라고 하는 표현을 써주면 됩니다. 잘못된 어떤 것. 그래서 wrong anything 혹은 anything wrong 어떤 표현이 맞죠? 그렇죠. 뒤에 표현이 맞습니다. Thing 이 표현으로 끝나는 명사에 대해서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게 됩니다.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형용사의 후치수식, 다시 말하자면 형용사 명사의 순서가 아니라 명사 형용사의 순서가 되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Thing, body, one, where 이런 표현으로 된 부정대명사를 수식할 때 형용사가 뒤에 위치하게 됩니다. 문장 보겠습니다. I'd like to go somewhere quiet, somewhere, quiet somewhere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형용사가 뒤에 위치하게 됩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Is there anything interesting in today's paper? 오늘 신문에 재밌는 뭐가 실렸나요? Anything, interesting, anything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Interesting 뒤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래서 anything interesting. 형용사의 후치 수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확인됐죠? 잘못된 어떤 것. There was not anything wrong. 그녀에게 with 하면 됩니다. 자, 이제 빠져있는 부분 신체적으로. 이 표현에 빠져있죠? 신체적으로 영어로 physically 어디다 쓰면 됩니까? 신체적으로 잘못된 anything physically wrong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자, 문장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 There was not anything physically wrong with her. 자, 이제 올바른 문장이 되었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그녀는 완전히 정상적인 어린 소녀였다. 그녀는 어린 소녀였다. 어떤 어린 소녀? 완전히 정상적인, 완전히 어떤 표현이 있습니까? Completely 이 표현을 쓰면 됩니다. 정상적인, 정상적인은 normal.
그래서 she was a completely normal 어린 소녀, little girl. 이렇게 문장을 쓸 수 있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그들은 과거에 달이 지구의 한 부분이었다고 믿었다. 그들은 뭐뭐라고 믿었다. 믿다? 그렇죠. Believe라고 하는 단어가 있죠. 그들은 믿었다. They believed. 시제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과거로 되어 있습니다. Believed. 무엇무엇이 뭐뭐 하다고 그러면 that절이 되겠죠. 물론 that은 생략 가능합니다. 달이 지구의 한 부분이었다. 달은 그렇죠. The moon. 무엇무엇이 무엇무엇이었다. 비동사가 되겠습니다. 지구의 한 부분, 부분은 part가 되겠죠. 지구의 한 부분. 그래서 a part of the earth. 뭐가 빠졌죠? 과거에라고 하는 표현 빠졌습니다. 과거에는 once를 쓰면 됩니다. 어느 부분에 비동사 다음에 쓰면 됩니다. 그래서 they believed that the moon was once a part of the earth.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 이 이론은 정확하지 못한 것으로 판명되었다. 이론, 영어로 그렇죠. theory라고 하는 단어가 있죠.
정확하지 못한, 정확한은 정확한, 옳은, correct라고 하는 단어를 쓰고 있죠. 정확하지 못하는 그 앞에다가 in을 쓰면 됩니다. Incorrect. 다음에 무엇무엇으로 판명되다. Be proved to be 이런 표현을 쓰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이론은 this theory 무엇무엇으로 판명되었다. 시제가 과거입니다. Proved 뭐뭐 한 것으로 to be 쓰고요. 정확하지 못한 incorrect. 이렇게 우리가 문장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주요 표현 확인해 보세요. 이론은 theory. 무엇무엇으로 판명되다 비동사 그리고 prove to 부정사를 쓰면 됩니다. 정확하지 못한 incorrect. 다시 한번 확인해 두시기 바랍니다.